심정 읽어주는 여자. 심정님들 안녕하세요. 시월 가을 하늘이 참 높은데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 길 위에 낙엽을 밟고 지나가던 기억. 여러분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 이런 가을과 잘 어울리는 남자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이분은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 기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고요. 정작 본인은 매달 십이만 원 정도로만 생활을 하면서 지하철이나 버스로만 이동을 하고 근검절약을 하기로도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다 휴대폰 있으셔서 알겠지만 삼 년만 지나도 뭔가 느려지고 디자인이 후져 보이고 뭔가 싫증이 나고 그래서 불편함을 느끼잖아요. 근데 무려 십칠 년 동안이나 같은 휴대폰을 고치고 또 고쳐가면서 사용을 했다고 해요. 그러다가 최근에는 아예 망가져서 십칠 년 만에 새로 휴대폰을 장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이분은 얼마 전에 인터뷰를 했어요. 근데 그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검소한 생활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것은 바로 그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던 찰나에 어, 그러면 그 꿈이 무엇일까 하고 궁금했었는데 바로 대답이 나왔어요. 그 꿈은 바로 행복해지는 것과 보통 사람이 되는 것이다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는 최근 뉴스에 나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꿈을 위해 팔천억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기로 했다 라고요. 자, <laughs> 이제 누군지 아시겠죠? 바로 홍콩을 대표하는 배우 주윤발 씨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영웅 본색과 첩혈쌍웅 등의 작품을 통해서 홍콩 느와르 영화의 한 시대를 풍미했던 정말 유명한 배우죠. 지금도 할리우드에서 계속 활약을 하고 계시고요. 행복한 보통 사람이 되기 위한 방법으로 주윤발 씨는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꾸미는 옷을 입지 않는다. 그냥 나에게 편안하면 충분하다 라고요. 가을에 어울리는 배우 주윤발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에게 뿜어져 나오는 멋진 아우라는 외면보다는 내면에서 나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우리의 모습들도 내면을 따뜻하게 채울 수 있는 심정으로 주변에도 따뜻하게 밝힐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오늘 읽어드릴 심정의 페이지는 뜻길, 뜻의 장, 복귀, 복귀의 심정편 십일 항에서 이십 항까지입니다. 십일. 선생님은 여러분처럼 젊은 시절에 청춘을 즐길 줄 몰랐다. 어서 꽃다운 청춘이 지나가라 하면서 사십을 바라보고 살아온 선생님이다. 십이. 선생님의 재산이 있다면 피눈물, 하나님까지도 울지 않을 수 없는 이것밖에 없다. 십삼. 송거원세진연, 환례 행세진연. 십사. 천주지원 효진, 중생지원 충진. 십오. 선생님은 남이 생각하지 않는 것을 생각했고 남이 꿈꾸지 않는 것을 사실로 인정시키기 위해 몸부림쳐왔다. 십육. 선생님은 통일을 어떻게 할까 염려하지 않았고 탕감 조건을 어떻게 세울까 하는 것을 염려해왔다. 십칠. 선생님이 생일에 금식했다는 오늘의 역사가 후손에게 전해질 때 그것은 위대한 전설의 자원이 될 것이라 생각한다. 십팔. 하나님은 학식 있고 권세 있는 자를 찾아오는 것이 아니다. 십자가의 길, 가시밭길을 평지로 만들기 위해 피눈물 나는 수고를 하는 자를 찾아오신다. 십구. 만세지원 통일세계, 천지지원 통일교회. 이십. 축복이나 역사적인 귀한 인연의 상속은 십자가상이 아니면 안 된다. 어린 시절 주윤발을 보고 자란 시대의 수많은 남자들은 한 번쯤은 그를 흉내내본 기억이 있을 거예요. 선글라스를 척 끼고 트렌치코트를 입고 성냥개비를 입에 물거나 벽돌에 그어본 기억이요. 물론 요즘 초중고 학생들이나 대학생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어요. 어, 지금으로 따지면 아마 박보검이나 방탄소년단 정도의 인기였습니다. 이렇게 큰 인기를 얻었던 주윤발의 실제 모습은 영화 속에서처럼 화려한 모습이 아니었던 거였어요. 실제 주윤발 씨는 팔십 년도에도 결혼조차 예식 비용으로 몇만 원밖에 안 썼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 이후에도 전문 의상실이 아닌 마트에서 가장 싼 옷을 사서 입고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는 평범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또 이런 일화도 전해지고 있어요. 올여름을 강타했던 태풍이 홍콩에도 영향이 있었는데 강풍이 부는 가운데 어떤 아저씨가 길거리에 쓰러진 나무를 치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주윤발과 비슷하더라 하길래 확인 작업을 거친 결과 정말 그분은 주윤발 씨가 맞았다고 합니다. 이런 미담들을 듣게 되면서 사람의 가치는 명품 가방을 들고 명품 옷을 입어서 치장하는 것이 아닌 주변을 돕고 사랑하는 것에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 한 주도 우리도 한번 사랑을 실천해 보자고요. 마음만은 따뜻한 한 주 되길 바라면서 심정 읽어주는 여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에 또 만나요. 심정 읽어주는 여자.